하나, 둘. 네, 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강하늘입니다. 안녕하십니까?
웃는 게 쉬워요? 우는 게 쉬워요?
바로 이렇게 시작한다고요? <laughs> 네, 음, 네. 웃, 음, 웃는 게 쉬운 것 같아요. <laughs> 예, 인터뷰 되게 특이하네요.
가장
좋은데요? Madness를 광기라고 표현하기보다는 몰입이라고 표현할 것 같아요. 정말로. 일에 광적으로 몰입한 모습이 이제 광기로 비춰진다고 생각이 되거든요. 연기할 때. <laughs> 지금, 지금 연극할 때.
네. 아, 연극할 때.
지금 연극할 때 소리를 너무 질러서 목이 다 쉬었어요, 지금. 이야! <laughs> 진짜. 아, 더 크게도 가능한데, 예. 아, 민망하네요, 여기. <laughs> 동주라는 영화 아니었을까. 저한테 많은 고난과 힘듦을 선물해 주었던, 정말 윤동주 시인님일까? 이게 맞을까? 저게 맞을까? 이런 생각들이 가장 힘들게 했던 것 같아요. 내가 맞다는 믿음, 이 역할에 대해서 고민한 시간은 이 세상 어느 누구보다 내가 제일 많고, 지금 카메라 앞에 있는 사람은 나고 내가 정답이야란 마음으로 해야 되는 것 같아요.
가장 마무리로 마지막에 부르는 곡이 뭘까요?
<laughs> 많은 분들이 부를 텐데, 와, 무반주만, 자, 몰입. 자, 어, 반주가 들리는 것 같아요. 언젠가 먼 훗날에 저 넓고 거칠은 세상 끝 바다로 갈 거라고 아무도 못 봤지만 기억 속 어딘가 들리는 파도 소리 따라서 나는 영원히 갈래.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.